YBM 여행영어.
항공권, 호텔 준비됐고 맛집 서치 완료.
근데 아저씨, 영어는요?
Don't worry, 제가 도와줄게요.
초간단 YBM 여행영어.
초쉬운
Hello, everyone. Are you looking for someone to help you study English before your trip abroad?
자, 여기 YBM 여행영어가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와 함께 같이 공부해 보시죠.
오, 정말 든든합니다. 오늘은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쇼핑의 첫 시간이네요.
쇼핑.
Yeah, that's right. We're going to learn some useful English sentences for when you begin shopping, like asking if the shop has the item you want or what the most popular item is there.
여러분 잘 들으셨어요? 그러니까 물건 사러 상점에 갔을 때 내가 사고 싶은 물건이 있는지 혹은 제일 잘 나가는 아이템이 있는지 물어보는 말 같이 배우도록 할게요.
네, 맞아요. 가장 기본이면서도 제일 중요한 말들이죠.
그렇죠.
오, 그런데 데이비 씨도 쇼핑 좋아하세요?
저는 사실 쇼핑 별로 관심 없어요. 주로 와이프 혼자 쇼핑하고 저는 쇼핑몰 의자에 앉아서 사모님 기다려야죠 뭐.
데이비슨 너무 재미없는 남자예요.
데이비 씨가 아직 쇼핑의 맛을 몰라서 그래요. 요즘 남자들도 쇼핑 중독 많거든요.
아, 그래요? 쇼핑 맛을 알기에는 돈이 좀 그러네요.
근데 women shopaholics might buy designer bags or cosmetics, but when men are addicted to shopping, that's a really big problem. They buy like electronics or cars.
여러분 잘 들어보셨죠? 여기 보면 shopaholic 이런 말이 나오는데 쇼핑에 중독된 사람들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멜린이 뭐라고 그랬냐면 여자가 쇼핑 중독되면 뭐 액세서리, 명품백 이런 거 사는데 남자가 중독되면 자동차, 전자제품 더 문제가 있다네요.
네.
오, 데이비 씨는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라도 앞으로도 쭉 쇼핑의 재미를 모르셔야겠어요.
아, 너무하네요. 가정의 평화, 아, 이거 들은 지 오래됐네요. <laughs> 예, 명심할게요. 어쨌든 우리가 상점 들어가서 구경하고 있으면 점원들이 와서 막 말 걸잖아요.
네, Can I help you? 도와드릴까요? 이 말 제일 많이 하고 계속 뭘 찾고 있는 것 같다 싶으면 Are you looking for anything in particular? 하죠.
아, 그러네요. Anything in particular. 그러니까 특별히 찾고 있는 물건이 있냐 이런 말이네요.
네.
오, 근데 사실 여자들은 특별히 뭘 살 게 아니어도 그냥 들어가서 구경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럴 때 자꾸 물어보면 부담스러워요.
<laughs>
그래서 그냥 말 좀 안 시켰으면 좋겠다 싶을 때도 있어요.
에이, 잘생긴 남자 직원이 자꾸 말 걸면 다를 텐데.
아, 진짜 저를 뭘로 보시고.
<laughs>
아니 근데 직원이 말 시키는 게 귀찮으면 just looking, thank you 하세요.
아, 간단하네요. 나는 I'm just looking, thank you.
아니고 그냥 just looking thank you 이렇게 짧게 말하나요?
네.
괜찮아요, 이거?
네, 괜찮아요.
Just looking, thank you. 저 같은 소심 고객에겐 꼭 필요한 문장이네요.
근데 가끔 내가 사고 싶은 품목이 있는데 이 매장에 있는지 없는지 궁금할 때가 있잖아요.
제시, do you have 사용해서 지금 사고 싶은 물건 한번 물어보세요.
이건 좀 자신 있어요.
그래요?
우리가 기내 서비스 편에서 Do you have a Korean newspaper? 한국 신문 있어요 배웠잖아요.
맞아요.
그거 비슷하게 해서 만들어 볼게요.
오.
네.
Do you have sunglasses? 할게요.
오, pretty good. 근데 제시가 딱 하나 실수했어요. Sunglasses예요. 그래서 do you have sunglasses? 하셔야죠.
아.
아, 이런 진짜 자신 있었는데 실수를 했네요.
<laughs>
그럼 Do you have wallets? 이건 어때요?
Perfect.
제시, do you have Chanel bags? 아니고 그냥 do you have wallets?
아, 남편이 가방은 비싸서 절대 안 사주고 지갑은 가끔 사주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남편들 허리 휜다 휘어. 아, 우리 와이프 보니까 잡지나 드라마에서 마음에 드는 가방이나 액세서리 보면 그걸 꼭 사진 찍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아울렛 가서 산다고.
맞아요. 모델명 모르면 백화점이나 아울렛 직원에게 사진 보여주면서 이거 있어요? 하면 돼요.
네, 그럴 땐 간단히 do you have this? 하세요.
Do you have this? 또 쇼핑몰 같은데 처음 가면 무슨 무슨 매장 어디 있냐고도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면은 여성 매장 어디 있어요?
네.
이런 말 많이 하겠죠.
Yeah, just say, where is the women's department? 쉽죠?
쉽네.
Where is the women's department? Where is the children's department? 이렇게요.
네.
그러네요. 아, 근데 참 여자들은 꼭 자기랑 애들 거 챙기는 것만, 아, 남편, 아, 힘들어요.
Oh, poor David.
힘들어요.
<laughs> 삐지지 말아요. <laughs>
아, 제가 사모님께 전화 한 통 넣어드릴게요.
알았습니다.
데이비 씨 것도 꼭 챙기시라고요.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저 와이프한테 더 혼나요. 근데 가끔 점원에게 뭐가 요즘 잘 나가냐 이런 거 물어볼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뭐라 그러죠?
아, 그럴 땐 이런 말 좋아요. What is the best-selling item here? 여기서 가장 잘 팔리는 물건이 뭐예요?
이 표현 좋으네요. Best selling item. 그러니까 베스트셀러 같은 거네요.
네.
What is the best-selling item here? 엄청 유용한 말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여행 끝날 때쯤 되면 가족들 선물, 직장 동료 선물 이런 것도 막 부담되잖아요.
네.
여행 온 거 소문 다 났는데 입 싹 씻기도 그렇고.
그렇죠. 근데 아까 부담된다고 그랬죠?
<laughs> 네.
근데 나한테는 아무것도 없었던 것 같은데 부담을 안 느꼈어요, 보니까.
저도요. <laughs>
아, 진땀나게. 제가 잘못했네요. 다음부터는 초콜릿이라도 꼭 챙겨드릴게요.
제시나 고디바 좋아하는 거 알죠? 네, 고디바로.
네네, 고급진 취향 인정해드릴게요. 어쨌든 이렇게 주변 사람들 챙겨야 할 때, 근데 뭘 살지 고민될 때, 선물로 뭐가 좋아요? 이런 말 어떻게 하죠?
What is a good gift? Then the salesperson will tell you what other tourists usually buy from the store.
아, 그렇군요. What is a good gift? 라고 하면 선물로 좋은 상품들을 추천받을 수 있겠군요. 자, 이제 큰 소리로 따라하고 함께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네.
네.
예, 숨 한번 크게 쉬고 자, 갑니다. 그냥 구경하는 거예요. 고마워요.
Just looking, thank you.
Just looking, thank you.
Just looking, thank you. 선글라스 있어요?
Do you have sunglasses?
Do you have sunglasses?
Do you have sunglasses? 이거 있어요?
Do you have this?
Do you have this?
Do you have this? 여성 매장 어디 있어요?
Where is the women's department?
Where is the women's department?
Where is the women's department? 이곳에서 뭐가 가장 잘 팔려요?
What is the best-selling item here?
What is the best-selling item here?
What is the best-selling item here? 선물로 뭐가 좋아요?
What is a good gift?
What is a good gift?
What is a good gift?
Woo! All right, good job.
와, 됐다. Alright. Well, let's go to Itaewon to practice more, okay?
뭐 열쇠고리라도 하나 사주시면 따라갈게요.
뭐 열쇠고리 정도야. 뭐 제이 씨가 이태원 가서 영어로 다 가격 흥정하면 되겠죠.
진짜요?
그렇죠?
<laughs>
<laughs> 예. 그럼 사실게요. 예.
아,
자, 이제 메릴린 다음 시간에 어떤 상황 배워볼까요?
Ah, bargaining or haggling.
그러니까 맘의 물건 이제 찾았으니까 합리적인 가격에 사야겠죠. 그러니까 haggling, 그러니까 가격 흥정하는 거거든요. 요거 아주 중요합니다. 다음 시간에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와, 바가지 안 쓰고 물건 사는 영어 놓치면 안 되겠죠, 여러분?
See you soon.
See you soon.
Bye.
Bye-bye.